갤럭시 에스 이십사 울트라, 예, 요거 오늘 처음으로 개봉해 보겠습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사 울트라 떴습니다. 자, 이게 떴습니다. 지금 현재 쓰고 있는 기계는 에스 이십삼 울트라인데 작년 일 년 전에 했죠. 뜯었습니다. 일 년 전에 해-, 했고, 어, 지금 새 기계로 바꾸는데 지금 제가 물어보니까 제가 한 달에, 어, 전화요금이 한 삼만 구천 원 나온다 하더라고요. 정확하게 물어보니까, 어, 무제한 요금제를 쓰는데 삼만 구천 원이 나옵니다. 무제한 요금제가 삼만 구천 원이 나오는데 에스 이십사 울트라로 바꾸면서 요금제도 뭐 한 삼만 구천 원 그대로 유지가 되고 기계값 들어가는 거 없이 지금 제가 쓰는 에스 이십사 울트라 반납하고 이십삼 울트라 반납하고 카드만 한 개 바꿔 써주면 카드만 한 개 바꿔 써주면 그대로 유지가 다 됩니다. 그래서 현재 에스 이십사 울트라, 예, 제가 기계를 받았습니다. 뜯었고 지금부터 지금 제가 찍고 있는 이, 찍고 있는 핸드폰은 에스 이십삼 울트라고, 예, 오늘 영상 이후부터는 에스 이십사 울트라로 찍게 됩니다. 자, 색깔은 옆에 보면 티타늄, 예, 티타늄, 어, 예, 예쁘네요. 예쁘고, 그 다음 뒤에 색깔은 내가 옐로우 했습니다. 옐로우 했고, 핸드폰은 제일 싸게 사는 게 사전 예약할 때 사는 게 제일 쌉니다. 제가 앞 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갤럭시 북 쓰리 파이브지 제가 하나 받았고요. 그 다음, 어, 이어폰 갤럭시 프로 이어폰 하나 받았습니다. 그거 받고, 예, 뭐 다른 변동사항 없이 핸드폰 오늘 교환하게 됩니다. 갤럭시 이십사, 예, 울트라, 예, 갤럭시 이십사 울트라 제가 직접 제 손으로 개봉을 했습니다. 현재 상태 뭐 있는가 쳐다보는데 깨끗합니다. 지금부터 영상을 끄고, 예, 영상을 끄고 있는 정보 옮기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스 이십사 울트라 개봉기입니다. 예, 겁내지 말고 사전 예약할 때, 어, 저는 케이티 플라자, 예, 직영점에 옵니다. 케이티 플라자 직영점에 오는데, 직영점에서 핸드폰을 바꾸게 되면 제가 해보니까 가장 싸고 가장 지원이 많이 되더라고요. 일반 대리점에 안 가고 케이티 플라자 직영점에 옵니다. 저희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저쪽에 보면 케이티 플라자로 되어 있죠. 자, 케이티 플라자. 저 케이티 플라자는 직영점입니다. 일반 대리점이 아닙니다. 케이티 플라자 오셔가지고 음, 핸드폰 하시는 게 아마 가장 싸게 바꾸는 방법이 저는 되더라고요. 예, 지금 어, 요 케이티 플라자에서 이제 요, 요, 여기서만 제가 핸드폰 세 개째 바꾸거든요. 세 개째 바꾸는데 해마다 어, 너무 잘해주셔서 항상 고맙게 생각하면서 오늘도 에스 이십사 울트라를 바꾸게 됩니다. 자, 지금부터 작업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